좋아? <laughs> 아, 우리 떡대. 떡대야, 작가님이시다. <clears throat> 여보세요?
어디야?
들어왔어요. 모임 끝났어요?
끝났지 그럼. 오늘 방송 재밌었어?
네. 나 할 말 있는데 잠깐 못 들러요?
들러. 가서 전화할게.
네.
뭐 하는 거야?
어머나 깜짝이야.
블랙박스 봤어?
아니 저기 보진 못했고 보려고 그냥.
왜들 그래 진짜. 진짜 실망이야.
어디 가니?
알아서 뭐해?
아휴, 쪽팔려. 무슨 망신이야. 나이들은 들어서 늙은 것들이 민망한 거 본 줄 알 거 아니야.
그러게.
하여튼 저 자멍이가 사고야.
들켰어. 칩 다시 끼우는데 마마 나오는 거야.
그래서?
있는 대로 승질 부리고.
아휴, 아휴, 아휴.
나 왔어.
어디서 오는 길이에요?
아, 옷에 냄새 배서 집에 가서 옷 갈아입고.
여기 놀이터 가요.
집에 몇 시에 왔어?
8시쯤 넘어서요.
진작 전화할걸. 끝나기 전에 문자 좀 보내줘.
보내면?
데리러 가지?
매니저는 어떡하고.
털어놔.
아무도 없는 줄 아는데 기겁하라고요?
앞으로 어차피 몰라.
우리 대표님이 연애하지 말랬다니까.
소문만 안 내면 되잖아. 드라마 끝날 때까지.
어떻게 소문이 안 나요. 그리고 나 정말 이제 이미지 관리해야 돼요. 내일 새 광고 계약해.
나랑 열애설 터지면 오히려 주가 올라간다. 정말이야.
열애는 아니고.
열애 아니면 뭔데? 열애 아니면 뭐야? 내가 뭐하러 한밤중에 여기 와서 이러고 있어.
누나들 아무 말 안 하세요, 오늘?
여기 오는 거 아직 얘기 안 했어.
아니, 나 오늘 집에 갔었거든요.
우리 집?
네. 생각해봤더니 말 그렇게 뱉어놓고 작가님만 내세워서 일 진행시키면 참 얄미울 것 같은 거예요.
좋은 소리 못 들었을 거 아니야.
마음 먹고 갔더니 들을만 했어요.
문전박대 안 당했어?
다신 오지 말라고.
됐어. 빠져. 노력은 가상하다.
해보는 데까진 해보고. 여자들은요, 앙금 완전히 풀어줘야지 하다가 말면 안 한만 못해요. 모른 채 하고 있어요.
그러다 또 마음 상해.
설마 물벼락 맞겠어요? 드라마 보니까 반대한 결혼 허락 맡으러 가면 다 불벼락들 맞아.
하여튼
하여튼 뭐야?
똑순이야 우리 아가씨. 당차고.
나 설레봉.
설레봉이 뭐야?
아, 세대 차이 느껴. 설레봉 몰라요? 쭉쭉 짜먹는 얼음?
그런 것도 있어?
학교 다닐 때 안 사 먹었어요?
아, 나 누나들이 그런 거 못 먹겠어. 집에서 하림다지 아이스크림만 먹겠지.
누나보이.
취소해. 누나들도 나라면 꼼짝 못해.
나 오늘 요정이랑 포옹신 찍었잖아요.
어땠어?
체면 걸었지 뭐. 작가님이다 하고.
그 최면 말고 실제로. <laughs>
배우 생활 끝장낼 일 있어요.
끝장내. 내가 책임질게.
맨날 책임진다는 얘기. 설레봉이나 사다 줘요.
같이 가. 혼자 있으면 안 돼.
사람들이 알아보면.
업혀.
업히고 목덜미에 얼굴 파묻어.
아, <laughs> 말 되는 소리래요.
먹고 싶다며. 얼른.
아, 됐어요.
아이, 어때? 나까지 궁금하네, 무슨 맛인지.
되게 시원해.
업혀. 아이고, 가벼워라. <laughs> 자, 감추세요, 얼굴. 머리도 막 이렇게 해. <laughs> 자, 가자.
아, 나 미쳤어.
뭐해?
설레봉 때문에 이러고 누가 찍어서 인터넷에라도 올리면.
누구 없어요? 알타이르 나무 보쌈 업혀가요. 아야.
취했구먼.
대박. 야, 완전 부럽다. 난 언제 저런 남자 만나?
들었지?
내려줘요.
기다리고 있어. 벌 서는 것 같아.
가서 먹어요.
또 업으라고? 농담. 농담도 못해. 엎혀. 자. 내가 평생 등 내줄게.
그건 거짓말.
거짓말인지 한번 겪어봐.
늙어서 무슨 힘으로 업어?
의술 발달해서 줄기세포 주사 맞으면 안 늙을 거야.
그럴지도 모르겠다.
그럼 편해.
네.
남자는 원래 늦게 철드는 거래잖아. 난 그나마 빠른 거지.
철들었다고요?
철들다 못해 이제 득도 수준.
사람들 없어요, 내려. 어?
안 힘들어. 뭐가 힘들어? 하루 피로가 싹 풀리지 않아?
풀려요. 엄마랑 오늘 양곡 장도 갔었다면서요?
응.
나도 시골장 보고 싶었는데.
<laughs> 드라마 끝나면 다 가.
약속했어요.
나랑 같이 올라가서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걱정 마요. 선생님 애 같은 면도 있으세요.
내일 봐요.
네.
전화기 켜놓을 테니까 무슨 일 있으면 전화하고요.
네.
들어오기 뭐 찜찜하거나 그러진 않죠? 설레요. 같이 살 생각하니까. 매일 얼굴도 보고.
맛있죠?
응. 탈나는 거 아니야?
안 나요. 가야죠, 12시인데.
이거 먹자고 나 보자 그랬구나?
몇 시간 자고 또 올 거예요?
응.
충분하니까 이제 안 와도 돼요.
뭐가 충분해?
결국 내 맘 돌려놨잖아요. 우리 엄마한테도 잘 보이고.
이제 내 작업실이야. 결혼하고 난 어머님이랑 맛있는 거 해먹으면서 글 쓰고 있을 테니까 열심히 돈 벌어와.
응?
뭐가 응이냐?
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. 안팎으로 벌면 좋지.
유산 물려받은 걸로도 우리 편하게 먹고 살 수 있어. 알타이르만 하고 그만둬. 편하게 편의점도 못 가고 이게 뭐야.
지금이야 광고 때문에 이미지 관리해야 되니까 그렇잖아요.
우리 아들 낳자.
아, 참.
이름 한 글자씩 따서 로마라고 짓는 거야.
지금 그런 말 하긴 일러요. 아직 넘어야 될 산이 있어.
누나들이랑 결혼해.
부모 대신이니까.
어머니랑 있으면 자기 생각이 더 나. 맛있는 거 먹을 때도 그렇고. 내일 일정은 어떻게 돼?
10시 전엔 집에서 나와요. 나 갈 거니까.
그냥 집에 있을게. 거드는 게 낫잖아.
전혀 도움 안 돼.
누나들이 뭐라고 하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. 그럴 자신 있으면 가고.
자신 있어요.
매니저랑 한시도 안 떨어진다며?
누가 그래요? 감독님?
응.
은인이에요. 나중에 술 한잔 사요.
알았어. 우리 까칠 공주님 안전하게 모시고 다니니까 고맙긴 하네.
운전 조심해요.
응, 들어가. 나 실은 아까 집에서 건 거야. 저녁 먹고 일찍 들어왔거든. 그 정도 거짓말은 괜찮지?
아니.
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오늘은 왠지 모르게 낯설게만 느껴지고
아, 왜요?
지친 하루의 끝엔 그대가 있을 것 같아. 오늘도 살아 이대로 우리 스쳐 지나가는 사랑아 곁에 있어줘.
꿈에 좀 나타나라. 좋은 냄새 안 나? 깜짝이야. 저 녀석이.
가요. 엄마 나오시기 전에.
문자 남길게. 들어가는 거 보고.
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오늘은 왠지 모르게 낯설게만 느껴지고 지친 하루의 끝엔 그대가 있을 것
청소랑 하라고 일찍 들어가랬지 남자 만나랬어? 어린 게 엉덩이에 바람 들어가지고.
죄송한데요. 저 오늘까지만 있을게요.
무슨 소리야? 아, 나간다고?
세공이 오빠 어머님이 들어오라고 하세요.
들어가서?
일단 그냥 살아보려고요.
동거?
아니요. 우선은 한 집에서만요.
그럼 난 어떡하고? 기껏 정 들여놓고. 아니, 나간다는 게 말이 돼?
죄송해요.
너 그 집 들어가면 시집살이 아닌 시집살이 살아. 결혼도 안 한 마당에 그냥 있어.
오늘 들어오랬는데 내일 간다고 그랬어요.
내가 싫은 거야? 집안일 나도 거들게. 어?
아니요. 그냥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이해가 안 가.
일단 갔다가 정 힘들면 다시 올게요, 선생님.
너 진짜 맹랑하다. 순진한 꼬맹인 줄 알았더니 뒤로 남자 사귈 거 다 사귀고.
마마가 나오래.
잔다고 그래.
내일은 안 봐? 하다 하다 어이가 없어서 정말.
뭘 하다 하다야.
아니, 언니가 하도 궁금해하니까.
왜 난 팔어? 난 분명히 말렸구만.
셋 다 똑같아 보면.
미안해. 조금 보다 말았어.
계속 봤을 거 아니야, 안 들어갔으면.
우린 진짜 생각 못했어.
내가 누나들 뭐하고 다니나 일일이 체크하고 뒷조사하면 좋아?
아니 무슨 뒷조사야.
말렸어야지, 큰언니가.
말렸다니까.
말린 분위기 아니었어. 같이 보던 분위기였지. 안 그래?
하여튼 네가 사고야 언제나.
뭘 언제나야.
곱게 나이들 먹어야 된다 그래놓고.
나 나이 아직 안 먹었어?
마흔이 적어, 불혹의 나이가.
아홉이지 아직 마흔 아니야.
나한테 신경 끄고 스스로이들 관심 좀 가져.
엄마 부탁해 김치.
더운데 고생해.
엄마도. 떡대 갔다 올게. 갈게. 여보세요?
나 나왔어.
난 가고 있어요.
둘째 누나한테 매달려. 그나마 말 통할 거야.
알았어요.
안녕하세요.
어머, 드라마에서 봤어요. 어떻게 배우가 되셨어요?
언니들 뵈러 왔어요.
아, 들어가세요.
냉면 사왔어요?